다음, 중앙일보, 조선일보, 어디 어디 어디
월 칠백만 원 벌어요. 어우, 많이 법니다. 누굽니까?
이 지게차 운전자가 화제입니다. 현재 호주에서 일하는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인데요.
사실 확인을 위해서 연락을 한 번도, 진짜 찌질하게 살다 와야 돼. 물 먹었냐? 당연히 구라지. 대충 밑바닥 인생들이다. 언니야 멋있어 하는 인놈들은 되지 마라. 아, 개구라 안 믿. 구라 정도껏 쳐라. 근데 왜 이렇게 욕을 먹는지 모르겠어. Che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입니다. 와, 음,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어로 찍는 영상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바로 악플 읽기입니다. 아, 사실 영상 컨셉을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랐어요. 왜냐면 제가 살면서 이런 영상을 찍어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으니까 뭐부터 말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거든요. 머릿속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래서 말하는데 조금 두서가 없을 수 있어요. 자, 이게 악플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냐 하면은 지금 촬영일로부터 약 일주일 전쯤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메일을 하나 남겨주셨어요. 제 이야기가 어떤 일보? 어떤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왔대요. 그래서 링크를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한 오, 육 개월 전쯤에 올렸던 바이럴이 한번 됐던 영상이 스크랩돼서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영상을 올렸을 때 바이럴이 많이 되면서 악플도 많이 달렸어가지고 딱히 댓글 확인도 안 하고 아 뭐야 올라왔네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며칠 후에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렸을 때 어떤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제 이야기가 네이버 메인에 떴다고. 그래서 뭐라고? 네이버? 네이버는 좀 큰데? 이래서 바로 서치를 해봤죠. 그래서 바로 네이버를 들어가 봤는데 제가 네이버 메인에 이제 딱 나와 있더라고요. 매일경제인가? 그래서 어, 아, 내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올라왔구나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그 다음날부터 다음, 중앙일보, 조선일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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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오는 거예요.
월 칠백만 원 벌어요. 어우, 많이 법니다. 누굽니까? <laughs>
저 영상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지금 보면 지게차가 아주 바쁘게 일을 열심히 하고 있죠.
어,
이 지게차 운전자가 화제입니다. 현재 호주에서 일하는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인데요.
생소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날 유튜브를 봤더니 이 지게차 기사로 일하는 여성을 보고서 반해서 그 길로 바로 학원에 등록해서 이 주 만에 면허를 땄다고 이십 대에 타국에 가서 몸소 부딪힌 도전 정신이 빛을 발했기 때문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자, 와.
근데 도대체 왜 사실 확인을 위해서 연락을 한 번도 안 주신 거예요? 진짜 그대로 사실 확인도 안 하시고 그거를 그대로 메인에다가 띄우시고 보도를 해버리시면, 왜냐면 그 글을 처음에 올리신 분이 아, 에이유디 천을 팔백만 원으로 생각을 하셨는지 그렇게 글을 쓰신 거예요. 근데 기사마다 갑자기 이게 막 다 달라지는 거예요. 누구는 팔백만 원이라고 그러고 누구는 칠백만 원이라고 그러고 오백팔십팔만 원이라고 그러고 누구는 오백만 원이라고 그러고. 근데 거기에서 악플이 또 제 전혀 구라치는 거다. 말도 안 된다. 아니 당사자는 정작 한 적도 없는 말인데 아무튼 거기에 달린 댓글들을 읽다 보니까 아, 이거다. 악플 읽기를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그래서 악플 읽기를 하려고 서치를 좀 해보니까 이미 엄청나게 많은 커뮤니티에서 제 스크랩된 이야기를 다 가져가셨고 댓글에는 진짜 그냥, 그냥 읽어볼게요. 일단 제가 노트북에다가 이제 캡처를 해놨는데 좀 길어요. 자, 첫 번째 분, 닉네임 불일치가 굉장하신 분이죠. 내일 아니면 신경 끄자님. 자기 일이 아니신데 신경을 못 끄셨네요. 호주가 블루칼라 대접받는다? 왜 저런 일 또는 기술직을 대부분 아시아계가 할까라고 생각은 안 해보나? 그리고 임금이 많아 보여? 호주에서는 열두 시간 일해야 되고 한국은 안 되나? 외국에서 하면 있어 보이고 국내에서 하면 없어 보임? 호주가 한국보다 살기 좋다는 말 하는 사람들은 한국에서 거의 폐급임. 그리고 포크리프트? 있어 보이나? 그냥 지게차야. 뭐 대단한 기술이라고 저러고 한국 오면 얼마 모아올까? 생활비로 다 나가요. 돈 모아서 온다? 진짜 찌질하게 살다 와야 돼. 이게 진실이다. 내일 아니면 신경 끄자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혹시 사과와 애플의 차이를 아십니까? 일단 뭐 좋은 질문? 지적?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하, 이걸 진짜 많았어요. 포크리프트라고 왜 하냐. 이거는 제 영상이 전에 바이럴 됐을 때도 달렸던 그런 댓글인데 뭐라고 하셨냐면 왜 지게차 보고 포크리프트라고 하냐, 양물 먹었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맞아요. 포크리프트가 지게차고 지게차가 포크리프트예요. 애플이 사과고 사과가 애플이죠. 근데 왜 이렇게 욕을 먹는지 모르겠어. 포크리프트가 지게차예요. 아, 그냥 그게 포크리프트라니까? <laughs> 그리고 왜 저런 일을 왜 아시아계가 할 거라고 생각은 안 해봤냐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일하는 데가 구십 퍼센트가 호주 사람이에요. 호주 사람이고 뭐 포크모는 애? 저번에 에스토니아에도 있었고. 아니 왜 그렇게 자꾸 아시아인을 왜 내리 까세요? 자기도 아시아인이면서? 아휴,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자꾸 자꾸 맞아 자꾸 돈 가지고 하, 너무 머리 아파. 찌질하게 살다 와야 된다고요? 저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고요. 해 먹고요. 해 먹는 거 좋아해요. 저 한국 와가지고 한국에서 요리할 줄 몰랐어요. 저희 친오빠가 겁나 착해가지고 요리를 다 해줬는데 호주 와서 이제 요리를 시작했어요. 얼마나 좋은 현상이에요. 예? 자기가 먹을 음식은 자기가 할 줄 알고 살아야지. 다음 댓글. 지게차 타면서 왜 이리 멋진 척하냐. 본인 지게차 뭔지 오 년 넘음. 에? 때 대울대울님. 당연히 구라지. 미국만 해도 제일 핫하지 일이고 해도 정부 지정 최저임금에서 시작하고 일하는 애들도 멕시칸 흑인은 대충 밑바닥 인생들이다. 호주라고 뭐 다른 줄 아냐. 방송에서 유니폼 반듯하게 입고 찍으면 사실 같아 보여도 직접 보여준 삶은 기본급 최저임금 수준에 기본급 넘어서 해주는 오버타임은 회사에서 절대 허용하지 않는다. 조작 방송을 믿고 언냐 멋있어 하는 연놈들은 되지 마라. 아 잠시만, 잠깐만 진정 좀.
아, 참. 오버타임을 회사에서 허용을 안 한다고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런 상황에 있었던 사람일 수도 있고 이해해요. 근데 제가 일하는 곳에서는요, 저희 슈-, 슈퍼바이저가, 슈바가 저한테 그랬어요. 나는 너가 시즌 동안에 벌어갈 수 있는 모든 돈을 다 벌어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너가 더 일하고 싶으면 더 일해도 돼. 회사에서 막는다고요? 회사에서 절대 금지한다고요? 세상을 좀 넓게 보자고요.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다양한 상황들이 있으니까 그 모든 것을 부정하지는 말자고요. 그리고 밑바닥 인생들이다. 사람의 삶은 모두 달라요. 사람들이 사는 방법과 시기는 다 달라요. 제가 같이 일했던 분들 중에 호주인 아저씨가 계셨는데 그분이 한 오십 대 정도 되셨거든요. 근데 그분은 이런 일 해요. 시즌제 일을 해요. 시즌제 일을 해서 돈 버시고 와이프랑 같이 호주 여행 다니세요. 케언즈에서 시드니까지 몇십 번을 왔다 갔다 하셨고, 제가 로드 트립에 관심 있어 하니까 그 다음날에 호주 전국 지도를 가져오셔서 너가 여기서 출발을 하면 이 길로 가서 이 길을 타고 이 길로 가는 게 좋아. 이쪽 길로 가면 톨이 있거든. 그리고 이쪽 길로 가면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쪽은 가지 마. 그리고 세, 진짜 셀 수 없이 많은 여행 얘기들, 캠핑 얘기들, 그분 행복해 하세요. 그분이 밑바닥 인생이에요? 솔직히 이런 걸 대답할 가치도 없긴 한데 하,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쓰신다는 게 안타깝네요. 아, 원래 이렇게 열성적으로 찍을 생각 아니었는데 <laughs> 읽다 보니까 열성적이게 되네요. 다음 댓글. 다 좋은데 주거비로 월 육백만 원이 나간다. 물가는 엄청나고 그게 현실임. 주거비로 월 육백이라, 육백이라 하면은 잠깐만 환율 좀 쳐볼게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육백만 원이 약 칠천 달러네요. 렌트비를 어떻게 내시길래 칠천 달러를 가까이 내실까 정말 궁금합니다. 이게 다음 댓글이랑도 조금 연관이 돼 있어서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주급 이천이면 월 팔천육백 달러 정도임. 저분은 하루 열두 시간 일하고 있고 호주에서 금지된 오버타임? 호주는 오버타임 잘못 시키면 회사가 망함. 아, 오버타임 하는 회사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호주 물가를 알아야 함. 잘 들어보세요. A부터 Z까지 기름값 빼고 우리나라보다 싼 게 없어. 십 년 전 방 하나 기생하는 금액이 육백 달러씩 했으니 지금은 더하고도 남지. 그리고 세금 이야기는 따로 안 하겠습니다. 토 나옵니다. 아주 대충 계산해봐도 팔천육백 달러에서 세금 삼십오 퍼센트 빼면 오천오백 달러, 오천오백 달러에서 집세 생활비 빼면 아무리 아껴도 구천 달러, 삼천오백 달러 우리나라 환율로 삼백. 뭐 어쩐다고. 어쩌라고? <laughs> 아주 깔끔하게 계산해서 결론을 내리셨네요. 아, 근데 혹시 호주 사시는 분들 저만 그렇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생활물가 한국보다 싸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아니, 주식인 빵이랑 파스타만 봐도 일, 이 불대고 과일 농장이 호주 전역에 있으니까 과일도 대부분 다 싸고 야채 싸고 쌀도 울월스에서, 그러니까 호주 대형마트에서 세일할 때는 십 킬로그램에 저번에 십육 달러에 샀거든요. 생활물가가 비싼가? 사람의 노동이 들어가는 일 아니면, 그러니까 외식 물가 비싸죠. 외식 물가 한국보다 비싼 거 맞아요. 근데 솔직히 해먹는 거면 훨씬 괜찮던데? 물론 굉장히 저의 주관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십 년 전 반금액에 육백 불을 내셨으면은 도대체 어디 사셨길래 반금액을 육백 불을 내셨어요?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는 주에 육백 달러를 내신 걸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 한 지역에만 계셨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어요. 한 지역에서만 살았을 수도 있으셔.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저는 아주 단란한 마당 딸린 가정집에서 주에 백 불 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한 달에 사백 불이에요. 괜찮죠? 사백 불이면? 아, 여러분 제가 진짜 기존의 워홀 영상들을 보시면 잡 정보에 대해서 공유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기는 이런 직업을 가졌었고 페이는 얼마를 받았고 어떠한 경험을 했는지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일하는 영상을 올리고서 또 다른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해 주셨기도 하고 그래서 정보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제 영상이 그렇게 캡처가 돼서 언론사에서 보도를 하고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많은 코멘트를 남기시고 그럴 건 절대 예상을 하지 못했던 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돈과 관련된 얘기를 하니까 어, 받는 댓글들이 저한테는 좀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가 만드는 영상에서는 제 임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금이랑 물가로 제가 버는 금액이 다 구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셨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금액은 세후예요. 세후. 어떡하지? 세전인 줄 알고 그렇게 깠는데 세후라네. 어쩜 좋아. 돌아다니는 짤에 보면은 이런 문장이 있어요. 브이로그에서는 줄여 말했는데 제가 정보 영상에서 언급한 말 맞는데 그 말을 언급한 이유가 제가 제목을 그렇게 지었어요. 월 오백 번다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물가랑 세금 따지면 월 이백 달러가 나댄다고 하시길래 나는 나름대로 억울해서 나는 내가 열심히 살아서 번 돈이고 그거에 대한 악플이 너무 많이 달려서 그냥 멘션을 하고 싶었던 거죠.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단 좀 더 번다고. 아, 악플 너무 버거워. 나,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개구라 안 믿어. 호주 멜번 십오 년 차임. 팬데믹 때 전세계 워홀들 다 쫓겨나갔다. 지금도 호주에는 워홀 없음. 구라 정도값 쳐라. 이런 악플 영상도 지금이나 찍어보지 언제 또 찍어보겠어요. 언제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관심을 주시겠어요? 그래서 뭐 기념으로 한번 찍어봤고요. 아, 참. 세상을 부정적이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군요. 많더라고요. 그냥 해외 사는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성희롱도 뭐 굉장히 많이 달렸고 뭔가 하고 싶은 말이 더 있던 것 같은데 기억나는 건 여기까지라서 이렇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 호주에서 주 이천 버는 분들 많습니다. 저 그렇게 대단한 사람 절대 절대 아니고요. 저보다 정말 많은 도전을 하시고 돈을 더 많이 버시는 분도 많으세요. 그러니까 저 정말 아, 아, 저를 그렇게 띄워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비록 열심히 살고 있는 건 맞지만 모르겠어요. 그냥 저보다 더 대단한 분들이 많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음으로써 저의 이야기가 세상에 나와서 그렇지 정말 대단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국인분들 짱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남겨주신 응원의 댓글들과 디엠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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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 재밌게 볼 영상은 아닌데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Gonna stay in this moment.
안녕히 가세요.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